안녕하세요. 다꾸미래입니다. 제가 어제 일본 여행을 다녀왔는데 다이어리를 이만큼 구매해주고 왔습니다. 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호보니치 다이어리고요. 저는 텐진 로프트에 가가지고 사가지고 왔어요. 어, 이십사 년도 스프링 버전인데 이십오 년 삼월까지 써져 있다고 해요. 아, 근데 제가 원래 윅스를 사고 싶었는데 윅스가 품절이래요. 그래가지고 구하지 못했고 요걸로 대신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본에서 사왔으니까 당연히 일본어 버전이고요. 여기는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고 에이 식스 사이즈고요. 저는 원래 호보니치 다이어리를 잘 몰라가지고, 근데 요즘 하도 핫하다 그래서 물론 늦은 탑승이긴 하지만 막차를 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긴 다이어리. 근데 이게 사월달서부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이거 날짜 무시하고 따로 적어줄까 봐요. 종이 질감이 엄청 얇습니다. 음, 이렇게. 그리고 제가 텐진 로프트에서 사갖고 왔는데 원래는 저기 하카타에 있는 핸즈를 또 한번 갔었어요. 근데 거기에는 이, 안 판다고 여기 텐진 로프트 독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해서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이 계시면 텐진 로프트로 가세요 하면은 있습니다. 호보니치. 제가 이거 에이 식스 사이즈 커버를 사기는 했는데 아직 주문한 게 안 와서 그건 나중에 따로 또 하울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약간 호보니치 좀 다꾸 하시는 분들 보시면 좀 아기자기하게 좀 되게 귀엽고 예쁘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물론 호보니치 다이어리지만 저는 그냥 제 멋대로 한번 꾸며주려고 합니다. 다음은 트래블러스 노트북이라고 뭐 요렇게 생긴 거를 사보고 싶어서 요런 모양으로 한번 구매해줬습니다. 깔끔하게 생긴 노트고요. 안에 무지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줄노트로 되어 있고요. 둘이 재질이 좀 달라요. 여기는 조금 재질이 좀 탄탄해요. 그리고 얘는 재질이 약간 호보니치 같이 조금 얇고 엄청 야들야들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사가지고 왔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좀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윅스보다 조금 사이즈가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아낌없이 써주려고 다이어리 가지고 온 제품이고, 요것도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쓰려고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도 하울 한번 해볼게요. 잘 안 뜯어지지? 막 뜯을게요. 그래서 요것도 요런 느낌. 음, 역시 다시 봐도 예쁩니다. 요거는 재질이 엄청 탄탄하지도 않고 엄청 얇지도 않고 딱 중간 정도? 좀 탄탄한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좀 맨질맨질해서 좀, 좀 특이해요. 그래서 요것도 개인적으로 좀 쓰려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에이 파이브, 아니, 어? 에이 파이브? 어, 사이즈가 몇이지? 아, 비 식스! 비 식스 사이즈예요. 제가 비 식스 사이즈는 한 번도 안 사용해봐가지고 잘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요 다이어리 사용해줄 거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것도 하나 있길래 제가 구매를 해주고 왔습니다. 이게 너무 뾰족하면은 또 나름대로 불편함이 조금 있는데 어, 마테 있는 자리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어가지고 왔는데 어떤 느낌일라나? 일반 핀셋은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건 좀 되게 미니 컴팩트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 스티커가 잘 떼질까요? 이걸로 한번 마테 뜯어볼까요? 마테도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마인드웨이브에서 만든 마테고요. 여기 회사가 그 문구 전문 회사여가지고 한번 사가지고 와줬는데 어? 오, 나름대로 좀 탄탄한 것 같습니다. 요것도 뜯어줄게요. 마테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떤 걸 사지 하다가 이게 눈에 들어와가지고 사가지고 왔는데 어, 엄청 맨질맨질한 제품이고요. 요것도 바로 뜯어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 헉, 색깔 진짜 예쁘다. 완전 오묘한 색깔이에요. 오, 색깔이 진짜 예쁘다. 지금 이 카메라에 색상이 다 안 남기는데 실물이 정말 예쁩니다. 조금 어두운 버전. 오! 해서 여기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오! 여긴 주황 색깔로 되어 있고 여기는 파랑 색깔로 해서 핑크 색깔 이렇게 진짜 예쁘다. 요것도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예쁘면은 다음에 또 살 기회가 있으면은 하나 사줘야겠어요. 음, 진짜 예쁘다. 한번 호보니치 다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앞에 먼슬리는 넘어가지고요. 여기서부터인데 어떻게 꾸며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이런 거를 다 가려줘야겠죠? 그래야 날짜를 새로 쓸 수 있으니까. 한번 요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기 끝에 이 힘이 조금 약하다 그래야 되나? 조금 완전 만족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호보니치가 종이가 굉장히 얇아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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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찢어진다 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살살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테 붙여줄게요. 날짜 다 가릴게요. 어, 날짜가 일도 안 가려지는데? 어, 이거 맞나? 이거 맞, 맞아요? 좀 다, 다, 당황스러운데? 우선 가운데 잘라주고. 응? 안 잘린 것 같아요. 응, 잘렸다. 근데 원래 이렇게 다 비치는 게 맞나요? 헉! 이것 봐. <laughs> 일단은 이거는 이거, 이걸로 꾸미면서 한번 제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는 다니스토어 작가님 거고요. 이걸로 한번 핑크핑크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큰 거 먼저.
아래쪽에 붙여줄게요. 사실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꾸라는 게 원래 정답은 없는 거니까 자기 스타일대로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 이걸로 여기를 한번 가려줘 볼게요. 예쁘긴 하다. 여기 카트. 어, 요거 스티커 골라가지고 온 이유는 저기 일본에서 제가 마치 요런 모습으로 쇼핑을 했기 때문에 스티커를 골라줬습니다. 잠시 보류. 요거를 먼저 해야겠어요. 이거를 이쪽에다가 붙여줄게요. 지금 칠월 달이거든요. 여기도 사가 있고 계속 거슬리는데 칠월 달서부터 해주기에는 여기 앞이 너무 아까우니까, 그리고 숫자를 안 쓰면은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숫자 스티커들이 아까우니 그냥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 뭐 나만 잘 보이면 되지 뭐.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싶은데 여기를 살짝 잘라줄게요. 요런 느낌? 귀엽다. 여기 딱 있다. 귀여워. 리본도 달아주고 여기다가 한번 달아줘 볼게요. 갖고 싶다. 오늘도 당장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여기 위에를 좀 핑크로 해주고 그랬다. 진짜 바꾸고 싶은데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요렇게 됩니다. <laughs> 요걸로 살을 가리겠습니다. 여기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 제목을 조금 써줄게요. 날짜를 여기에 써줄게요.
요걸로는 잘 안 떼져가지고 요걸로 떼줄게요. 요런 느낌? 제목 먼저 써줄게요. 호보니치라고 써줄게요. 여기 위에 적어줄게요. 요일을 여기에다가 적어볼게요. 요런 느낌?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머지 요것도 붙여줄게요. 요렇게 해보고 일기 써줄게요. 뒤에 요거 받쳐주고 써줄게요. 제가 글씨를 잘 쓰는 편이 아니라서 조금 요 느낌의 글씨가 안 어울리지만 요렇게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보니치 다이어리 끝!